홍준표의 특활비를 한동훈이가 막 공격하는데 이재명도 특활비로 지가 공격했잖아요. 10만 4천 원 법카 사용을 한동훈이가. 근데 한동훈 후보 자체는 한동훈 자체도 지가 제일 어쩌면 법카 사용에 있어서는 부끄러운 사람일지도 모르거든요. 한동훈 후보 자체가 그 검찰 때 특활비 세금을 갖다가 검찰들 최악의 세금 낭비 행태를 보였던 검찰 특활비를 비호하기 위해서 앞장섰던 사람이고 법무부 정권 시절에 검찰 특활비 관련 문제를 지적하는 야당 의원에게 엉뚱한 공격을 가하면서 논점을 흐리는가 하면 법원 판결의 취지에도 맞지 않게 정보를 가리고 정보 다 이게 흑색 칠해가지고 흑색 그 먹색 칠해가지고 자료 공개를 한 검찰을 비호하고 나서기도 했고 지가 제일 특활비로 더럽게 행사인 주제에 법무부 장관 때도 그렇고 그리고 미국 출장비 5천만 원 썼다든가 미국 출장비 지도 법카 사용 5천만 원 정도 썼던데 일주일 출장비로 5천만 원 썼다든가 그것도 그렇고 그런 특활비를 쓴 주제에 그거 제대로 공개도 안 했잖아요. 어? 미국 출장비 제대로 공개도 안 했잖아요. 그런 주제에 지가 홍준표 특활비 공격한다? 그 다음에 이재명 당대표 법카 사용, 과일 사먹고 샌드위치 좀 사먹었다고 그거 공격한다.